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얘들아, 수봉형이야. 오늘은 지금 공사장에 왔어. 아니, 지금 촬영하러 왔어. 오늘 역할은 현장 소장이야. 형 곱게 자랐다. 곱게 자랐다. 곱게 자랐다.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형 꽃밭 하나 만들었다. 이쁘지? 뭐 향기 나지 않나? 수봉형 향기 나잖아. 향기 나잖아. 향기 나잖아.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형 지금 주문진 왔어. 여기 보니까 BTS 버스 정류장이라고 돼 있네. BTS 뭐 하는 애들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라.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시상식 왔어. 형 상 받았다. 상 받았다. 상 받았다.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대구 왔어. 지상철 탄다.
에서 내려야 합니다.
대구 지상철, 대구 지상철, 대구 지상철. 좋구만. 얘들아, 수봉형이야. 형 떠난다. 떠난 팬들 찾아 떠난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빙수 먹고 싶어서 빙수 먹으러 왔어.
Wow.
녹차 빙수, 녹차 빙수, 녹차 빙수. 맛있구만. 얘들아, 수봉형이야. 바람 쐬러 왔어. 바람 쐬러 왔어. 바람 쐬러 왔어.
Wow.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멋있지? 형 멋있지? 형 가을 남자잖아. 가을 남자잖아. 가을 남자잖아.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지금 공항 왔어. 승객들 난리 날까봐 형이 준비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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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참치 잡으란 여자친구한테 전화 한 통 하고 가자. 이거. 전화가 없네. 형은 괜찮다. 형은 괜찮다. 형은 괜찮다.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정동진역 왔어. 여기 와서 제발 레일 바이크 같은 거 좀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
파이팅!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얘들아, 수봉형이야. 할로윈데이라 홍대 나왔어. 형 보러 많이 왔네. 많이 왔네. 많이 왔네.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체험하러 왔어.
차와 한과를 먹는 체험이야. 미디어 아트.
다과 체험, 다과 체험, 다과 체험.
좋구만.
얘들아, 수봉형이야. 며칠 전에 홍대에서 팬 만났는데 형 보고 엄청 놀래더라고. 형 키 190 안 된다. 190 안 된다. 190 안 된다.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수봉형 팬들 위해서 돌탑 좀 쌓았다. 고맙지? 수봉형 팬, 수봉형 팬, 수봉형 팬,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요즘 너무 많이 해봐서 보디가드 2명 고용했다. 형 걱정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칼국수 먹고 싶어서 왔어.
Wow.
강릉서 먹는 칼국수, 칼국수, 칼국수. 맛있구만. 얘들아, 수봉형이야. 밀가루 떨어져서 칼국수 먹으러 왔어.
Wow.
국물이 끝내주네. 국물이 끝내주네. 국물이 끝내주네. 얘들아, 수봉이 형이야. 여의도에 나왔어. 저거 절대 형거 아니다. 형거 아니다. 형거 아니다. 파이팅. 얘들아, 수봉이 형이야. 너무 코앞인가? 응, 그러고 보니까 수능이 코앞이네. 전국의 수능생 여러분, 컨디션 관리 잘하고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말고 수능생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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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수봉이 형이야. 형 지금 얼굴 관리하고 있어. 밥은 안 먹어도 얼굴 관리는 한다. 얼굴 관리는 한다. 얼굴 관리는 한다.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녹차 떨어져서 백담사에 차 마시러 왔어. 백담사에서 마시는 차 맛있구만, 맛있구만, 맛있구만.
얘들아, 수봉형이야. 저작권 공모전 서울수상 받았다. 다 차려진 밥상에 얼굴만 올렸을 뿐인데, 얼굴만 올렸을 뿐인데, 얼굴만 올렸을 뿐인데. 카메라 감독님 감사합니다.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형 지금 축구 보러 왔어. 형 왔다고 많이 왔네. 많이 왔네. 많이 왔네. K리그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형 바람 쐬러 왔다. 얘들아, 그냥 집에 있으라. 춥다, 춥다, 춥다. 파이팅! 얘들아, 수봉형이야. 형 지금 창원 왔다. 창원, 창원, 창원. 좋구만. 얘들아, 수봉형이야. 오늘은 조문국 사적지에 왔어. 인터넷이나 게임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사적지를 둘러보는 것도 좋아. 얘들아, 궁금하면 니들이 검색해, 니들이 검색해, 니들이 검색해. 조문국 사적지 좋구만.